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동입니다. 리스크코인 제가 핵심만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상장 이후 최저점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자, 이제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한 거고요. 이게 매집봉이에요. 자, 바닥이 이제 확인이 좀 된 이상 이제 앞으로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자, on-chain 데이터상 이제 세력이 대량으로 매집한 게 포착이 됐는데요. 자, 앞으로 하락하더라도 거래량이 없으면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원래 가격을 올릴 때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는 거 아시죠? 자, 거래량이 없는 하락 구간은 세력의 물량을 더 모아가는 과정이고, 이제 관건은 세력이 지금 사서 언제 팔겠지, 이게 관건이에요. 자, 세력이 매도하면 가격이 급락이 나오니까 일단 신규 진입이 충분히 좀 가능해 보이고요. 세력이 아무 때나 좀 팔 수 있을까요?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자, 할 수 있는 날, 바로 이 lockup 해제되는 날이에요. 자, 아마 가격을 그때 최고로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겁니다. 우리도 이 일정만 이용하면 수익 보기가 굉장히 쉬워지는 거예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 싸움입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자, 리스크코인 공식적으로 물량 유통되는 일정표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를 했는데, 자, 매달 조금씩 물량을 풀고 있는데, 하지만 이것만 본다고 수익을 보는 게 아니겠죠. 절대 아니에요. 제가 이 코인판에서 8년을 넘게 좀 일을 하면서 이제 실제 프로젝트와 이제 계약서를 수없이 봐왔는데, 자, 진짜 일정은 따로 있습니다. 내부 문서가 따로 있는 거예요. 비밀 문서가. 자, private lockup 이제 스케줄 이제 문구 하나로 이제 완전히 다른 일정이 펼쳐집니다. 자, 이런 문서는 꼭두가실 뿐이에요. 실제 완전히 다른 날짜, 다른 물량인데요. 실제로 이제 시장에 절대 공개되지 않죠. 그리고 리스크코인 현재 잠겨있는 물량도 36.53%, 자, 많이 있습니다. 이게 시장에 풀리게 되면 가격 변동성이 엄청 크게 나올 거예요. 폭락입니다. 저는 이번에 재단 내부의 문서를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자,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공식 기술 문서, 그리고 이 스냅샷 일정 발표까지 확보를 했는데요. 이 자료는 검색해서 찾기가 정말 어려운 자료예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4667-4289 문자를 주시거나 아래 영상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코인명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 핵심 정리 문서를 교육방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에요. 누가 먼저 아느냐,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가 이 승패를 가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알트코인 이 리플 또한 대규모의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이 대규모의 lockup 해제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을 했고, lockup 해제가 얼마 남지 않아서 엄청난 이 폭락이 나와졌습니다. 자, 이건 24년도 6월달 리플 실제 차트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리플이 한 달 만에 무려 이 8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졌습니다. 자, 이거 미친 상승이었거든요. 그래서 lockup 해제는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오히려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이 리플랩스의 재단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 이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재단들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lockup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lockup일이 지나니까 여기서 주가가 어떻게 됐나 이렇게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미리 이렇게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가 이 코인 시장에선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667-4289 제 개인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목표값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게 개인정보나 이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는 제가 절대 물어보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래저래 이 딴 얘기하는 게 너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이 일정이랑 목표가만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이 답변 드릴 수 있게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제가 준비해뒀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를 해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정보를 도용사칭하여서 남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서 미리 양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지 않은 얘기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잘 되셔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도 갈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도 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가지고 졸업까지 한번 보셔야죠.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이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재단이나 세력 같은 경우에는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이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이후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 크게 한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되겠죠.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이 시세 조작 논란도 터졌었죠. 그래서 이 리플랩스 재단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 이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적으로 이 일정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의 큰 돈은 언제나 우리보다 한 발 그리고 두 발 앞서서 먼저 움직입니다. 뭐 30년 전에 부동산이 그랬고 20년 전에 IT 주식도 그랬고 10년 전에 이 테슬라도 그랬습니다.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그 거대한 돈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보와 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진짜 고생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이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제가 진짜 거창한 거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 어디 가서 무시받지 않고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를 누릴 만한 정도면 저는 좀 충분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자면 진짜 여러분 많은 돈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 코동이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단돈 이 10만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야지 이런 초대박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로또 1등 되신 분들도 어쨌건 5천원이건 만원이건 계속해서 이 로또를 샀으니까 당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는 이유가 뭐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이 주식시장에서는 10%, 20% 먹기가 정말 힘든데 이 코인에서는 10%, 20%는 진짜 껌도 아닙니다. 진짜 200%도 300%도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아직 이런 인생 역전의 기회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무조건 가능해요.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이 투자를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 직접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소통방 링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4667-4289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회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돼요. 이번 25년도 하반기 코인 불장 제대로 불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뵙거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코인 쉽게 하는 코동이었습니다.